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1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5장은 여러분들이 요한일서를 보다 보면은 이런 느끼는 점이 이거 계속 반복되는 얘기가 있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5장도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반복되는 얘기 가운데 조금씩 진전이 있고 조금씩 진전이 있고 이런 느낌이에요. 아마 요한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그분의 자녀가 됐다는 것, 이 여러 가지 그러니까 아주 기초적이고 핵심적인 진리를 반복해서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을 적용하기를 바랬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내용이 사실 너무 깊어가지고 짧은 시간 안에 설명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1절부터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자, 보세요. 여기 이제 시제가 되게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그리스도로 보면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가 대과거, 선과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에, 즉 거듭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내가 먼저 예수님을 믿는 선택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먼저 선택하신 그 사랑이 있었다. 이게 이제 1절의 내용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예. 그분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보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께로부터 거듭나서 예수님 믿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낳으신 이를 사랑한 자만, 낳으신 이는 성부예요. 그에게서 난 자, 그에게서 난 자는 누구죠? 예수님입니다. 성자를 사랑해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과 성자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계명을 지키고, 그리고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명을 지키는 것은 곧 하나님의 자녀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 형제자매들을 사랑한다는 의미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되. 자, 여기서 우리가 묵상하고 생각해 볼 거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요한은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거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랑 연결지어요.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의 계명을 안 지켜? 너 이씨 하나님 안 사랑하네. 그러면서 갈구려고 하는 말이 아닌 거죠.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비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계명을 지키는 게 쉽죠. 이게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잖아요. 자녀를 사랑하게 되잖아요. 그럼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오히려 당연한 거죠. 처음 이 짝사랑에 빠진 청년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 남자든 여자든 상대방의 부탁을 절대로 거절하지 못하고요. 오히려 상대방의 부탁을 들어주는 것을 자신의 기쁨 혹은 영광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내가 상대방을 위해서 도울 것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더 깊은 감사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그 사람에게 상대방의 부탁, 상대방의 명령은 무거운 게 아니죠. 오히려 가볍고 기쁜 것이겠죠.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러면서 이제 주제가 살짝 바뀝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을 어렵게 여기지 않는 사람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 믿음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자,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자꾸 막 개념들이 반복되니까 헷갈리죠. 네, 잘 설명해 볼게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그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예수님이 물과 피로 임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laughs> 학자들은 이거 가지고 많이 논쟁을 벌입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아요. 물과 피라는 건 뭐예요? 육체를 가리키죠. 우리 몸의 상당 부분이 수분으로 돼 있다는 거 아시죠? 예. 그리고 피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물과 피를 어떤 학자들은 육체를 가리키는 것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어떤 학자들은 그러니까 물이 세례를 가리키는 거고 피가 십자가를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그분이 세례를 받기 시작한 것부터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그분의 공생애, 우리를 향한 사랑의 생애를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근데 두 개가 크게 발립하는 해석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쨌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의 가장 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조건 혹은 증거는 그분이 육체로 이 땅에 오셨고 육체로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와 동일시돼서 세례를 받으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이게 그분의 사랑의 가장 큰 증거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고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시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물로만 아니요. 그러니까 이제 세례로만이 아니고 물과 피로 임하셨고, 세례만 받으신 정도가 아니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피를 흘리셨다. 그러면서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과 물과 피, 물과 피는 그분의 육체로 오심을 얘기하고 그분의 육체로 오셔서 그분이 하신 모든 사랑의 행동을 누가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럼 보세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사랑의 모든 행동들, 물과 피로 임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세례 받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삶을 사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을 우리가 알 때 어떻게 돼요? 그분을 사랑하게 되고 그분을 사랑하게 되면 그분의 명령하시는 계명을 지키는 게 어떻게 돼요? 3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무거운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승리하게 됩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거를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 아들에 대해서 증언한 것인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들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해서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예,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증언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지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는 것을 넘어서서 성령님께서 그 사람을 변화시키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증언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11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냐. 아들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 아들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이미 영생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되죠. 자, 내용이 좀 반복되는 것 같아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정리를 하면서 적용을 합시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을까요? 사랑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믿는 사람에게 순종은 어려운 것이 되지 않습니다. 이 팀 켈러 목사님의 탕부 하나님이라는 책에 보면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팀 켈러 목사님이 어떤 자매를 만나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쭉 했대요. 이 자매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한창 오랫동안 교회를 버려서 신앙적으로 방황하던 분이었대요. 그러다가 이제 팀 켈러 목사님 만나가지고 설교를 쭉 듣다가 이제 개인적으로 상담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깜짝 놀랬다, 그 여자분은. 그러니까 진짜 많은 오랫동안 기독교인으로서 살아왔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기 위해서는 선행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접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이야기를 접하자마자 그 자매가 팀 켈러 목사님한테 이렇게 얘기했대요. 와, 이거 되게 무서운 말이네요. 팀 켈러 목사님 입장에서는 아니, 오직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인데 그게 왜 무섭죠? 라고 질문했대요. 그러니까 그녀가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내가 선행으로 구원받는다면 하나님도 일정한 한도 내에서만 내게 무엇을 요구하시거나 역경을 통과하게 하실 수 있겠죠. 나는 마치 권리를 지닌 납세자와 같을 겁니다. 의무를 다했으니 이제 웬만큼 삶의 질을 누릴 자격이 있는 거죠. 하지만 정말 내가 하나님의 무한한 희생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은 죄인이라면 그분이 내게 요구하실 수 없는 일은 없습니다. 맞아요. 예. 우리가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으로 구원받았잖아요. 그럼 그분은 우리에게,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에게 선행이라는 빚을 지워준 게 아니에요. 예. 내가 선행을 하면 그분이 나한테 사랑을 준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요. 뭐 내가 선행을 많이 하면은 나는 복을 받을 자격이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자격이 없고 죄인이고 우리는 사실 하나님께 진노와 저주밖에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예.
그럼 그분이 내게 요구하는 데 있어서 경계는 없는 거죠. 다행히 그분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모든 것은요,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그것을 확신하는 사람은요, 더 기쁘게 계명을 지키는 게 무거운 짐처럼이 아니고 사랑으로 계명을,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킬 수 있는 거겠죠. 자, 두 번째, 세상을 이기기입니다. 신자는 그래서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줄 수 있는 거를 봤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삶에서 계속해서 누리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말해요. 세상 명예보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칭의가 훨씬 명예롭다. 세상 사람들이 나한테 사랑을 끊는다 하더라도 나는 두렵지 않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 온 우주를 만든 분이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나는 세상 명예와 세상 권력과 세상의 물질을 좇지 않겠어. 그러면 세상이 어떻게 그 사람을 유혹하고 그 사람을 대해서 이길 수 있겠어요? 예. 신자가 사랑하는 예수님은 물과 피로 이 땅에 임하신 분이에요. 즉 육체로 이 땅에 임하신 분이죠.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은요, 신과의 사랑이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신이 너무 영원이고 우리와는 차원이 다르니까 우리에게 공감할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육체가 되신 분입니다. 우리와 공감하실 수 있는 거죠. C.S. 루이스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분이 더 위대하시기 때문에 더 떨어질 수 있다, 더 낮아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많은 그리스 철학자들은 야, 신이 저 위에 있고 저 높은 곳에 있는데 어떻게 우리를 이해하냐라고 생각하는데요. 보세요. 거기에 대해서 C.S. 루이스는 이렇게 얘기해요. 몽테뉴, 프랑스의 철학자예요. 몽테뉴는 고양이 흉내를 낼 수 있죠. 아, 저도 고양이 흉내를 낼 수 있어요. 이야옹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고양이는 몽테뉴처럼 철학을 할 수 없다. <laughs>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처럼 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수준으로 자신을 낮추는 것은 가능하죠. 그분이 아기가 되셨습니다. 예. 그분이 사랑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자, 이걸 기억합시다. 기억하면서 그분은 사랑하는 마음 달라고, 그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쁨으로, 무거운 짐이 아니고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예수님과 귀하심, 예수님의 귀하심, 그 왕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믿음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복임을, 행복임을 알게 해주시고 그러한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능력 있게 바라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 기쁜 하루 되세요.